이게 이천구백 원? 안녕하세요. 진짜 맛집만 알려드리는 미시가지입니다. 오늘은 짜장면을 단돈 이천구백 원, 삼십 년 전 가격으로 먹을 수 있는 곳을 찾아왔습니다. 매장 내부는 넓고 깔끔한 편이고요. 다른 메뉴들도 저렴합니다. 저는 중국집의 가장 기본인 짜장면과 고기짬뽕, 탕수육을 시켰습니다. 일단 고기짬뽕인데 고기가 많이 들어있고 해산물도 같이 들어있네요. 국물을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오? 첫 맛은 진한 고기 국물의 고소함이 확 퍼지다가 마지막에 해산물의 시원한 맛이 은은하게 퍼지네요. 특이한데 이 조화가 정말 잘 어울리고 맛있습니다. 그 다음 면을 먹어볼게요. 면발도 정말 쫄깃한데 국물이 잘 배어들어 있어서 국물의 깊은 맛이 입안 가득 퍼지네요. 그리고 이 고기가 불향도 나고 달콤한 양념까지 되어 있는데 국물하고 같이 먹으면 달달한 맛을 매콤함이 감싸줘서 정말 맛있습니다. 자, 이게 바로 이천구백 원 짜장면입니다. 일단 양은 다른 곳과 비교해도 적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계란 후라이가 있어서 추가했는데 노른자는 촉촉하고 겉은 깔끔하게 잘 익었어요. 작은 것도 정성스럽게 만들어주시는 느낌이었습니다. 자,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소스가 진하고 걸쭉하게 면에 잘 달라붙어 있는데 면도 쫄깃한 게 오히려 다른 중국집보다 훨씬 맛있는데요. 여기에 계란 노른자까지 터뜨려주니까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확 살아나네요. 솔직히 요즘 짜장면 맛있는 집 찾기 힘든데 이거 가격 모르고 먹어도 진짜 맛있는 짜장면입니다. 이제 탕수육이 나왔는데 일단 소스랑 따로 주셨습니다. 이 튀김 상태가 그냥 보기에도 정말 깔끔하죠? 튀김의 겉은 바삭한데 전혀 딱딱하지 않고 찹쌀 탕수육처럼 쫄깃했습니다. 그리고 고기도 알맞게 잘 익어서 속은 촉촉한 게 이런 탕수육 정말 오랜만에 먹습니다. 가격만 저렴한 게 아니라 요리를 그냥 잘하는 집이네요. 그리고 이 집은 오 세 미만 아기들을 위해 짜장과 밥을 무료로 제공해 주시는데요. 귀여운 뽀로로 그릇에 담아주셨네요. 제 아들, 미식 아들이 맛을 봤는데 정말 맛있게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. 이제 이십사 개월 됐는데 정말 잘 먹네요. 오늘 소개해드린 북경짜장 이천구백, 정말 맛있는 집이니 인천에 오신다면 꼭 들러보세요. 다음 맛집에서 만나요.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